위촉패 이병헌. 대한민국 배우로 한국 영화의 발전을 위한 헌신적인 노력에 깊이 감사드리며 귀하를 제50회 대종상영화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3년 9월 10일 대종상영화제 조직위원회 조직위원장 이규태. 네, 앞으로 영화제 개최를 위해서 많은 힘을. 위촉패 조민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앞으로 남은 2달 동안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에 대종상의 그 홍보대사가 된 이병헌입니다. 벌써 50년, 50회째를 맞이한다고 하네요. 50년이란 시간, 거의 반세기를 그 맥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건 어떻게 생각하면 한국 영화의 역사와 함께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또 반세기를 계속 사랑받으며 유지하려면 아마도 더 권위 있고 또 더 공정한 그런 영화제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 또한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대사 됐습니다, 제가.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오면서 생각을 좀 해봤어요. 작년에 49회 때 병헌 씨하고 저 좋은 상 받아서 행복했는데 50회라는 게 여기 계신 분들보다 더 오래된 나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50회 생일 축제를 어떻게 하면 이런 책임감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했는데요. 제 생각에는 헐리우드는 병헌 씨가 좀 책임지실 것 같은데 <laughs> 대종상영화제 홍보를. 저는 이제 저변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50회 맞이하는 대종상영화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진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어쨌든 제가 작년에 받았고 병헌 씨가 작년에 받았기 때문에 50회 더 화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축제 멋지게 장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협녀를 전도연 씨와 또 김고은 씨와 함께 촬영이 시작돼서 앞으로 한 4달 이상 영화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문소리 씨하고 엄정화 씨하고 관능의 법칙이라고 여자 40대 사랑 얘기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도 도와주세요. 여자들 얘기 간만에 하는 거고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